예수 사랑하심은
거룩하신 말일세.
우리들은 약하나
예수 권세 많도다.
날 사랑하심 성경에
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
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. 날 사랑하심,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.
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.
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는
세상 사는 동안 안에 나와 함께 하시네.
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.
날 사랑하심, 날 사랑하심, 날 사랑하심 성경에
날 사랑하심, 날 사랑하심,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.
됐지? 시작. 예수 사랑하심은
사랑하심
세상 떠나가는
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.
날 사랑하심, 날 사랑하심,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.
할렐루야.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.
시작.
예수 사랑하심은
거룩하신 말일세.
나의 죄를 다 씻어
날 사랑하심
높은 보좌 위에 올고 들어. 왜 웃어? 빨리야. 네. 날 사랑하심 사랑하심.
나를 사랑하시고.
아니, 일어나서 하면 안 될까요?
아, 그만해. 그만해. 나 이제 집에 갈 거야.
날 사랑 이렇게 크게 할 수 있는데
날 사랑하시.
뛰어넘게 할 거니까.
나 이렇게 해볼까?
날 사랑하시.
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.
성경에 써있네. 은빈아 됐어? 한번 보자.
성경에 써있네. 아멘은 안 하네.
아, 뜨거워.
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.
잘하셨어요.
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. 우리들은 약하다. 예수 권세 많도다. 날 사랑하신, 날 사랑하신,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.